신문기사로 보는 노동운동 이야기 136회째입니다. 이 시간은 민주노총이 발행하는 노동과 세계 91호 2000년 2월 18일 금요일 발행된 신문에 나와 있는 기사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제목을 보시면 정규직화냐 보장치 마련이냐 라는 제목인데요. 민주노총 2000년 당시 2차 중집회의에서 비정규직 논쟁이 벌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민주노총이 이 총파업과 정치, 총선 투쟁 등 상반기 민주노총이 힘있게 치러내야 할 굵직한 사안들에 대해서 깊이 있는 논의가 이루어졌는데, 이 비정규직 문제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의견이 표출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당장 해결하기 어렵다고 비정규직 이 정규직화 이걸 미룰 일이 아니다 라는 주장이 있고, 한편에서는 정규직화에 공감하지 않는 또 현장 정서를 고려해야 한다. 말하자면 정규직 중심의 노조가 만들어져 있는데 이 계약직이나 비정규직 이거의 이 노조 가입도 어렵기도 하지만 노조에 가입시켰을 때 과연 현실적으로 정규직 노조의 그 투쟁 역량이라든 투쟁 의지로 볼 때 이 계약직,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정규직화 시켜줄 수 있느냐, 그런 힘이 있느냐, 그런 힘이나 조건도 안 된 상태에서 노조에 가입시켜서 정규직화 해주겠다라고 얘기했다가 그것이 실현되지 않을 경우에 그 노조에 가입한 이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어떤 실망감이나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 것이냐. 그래서 당위냐 현실이냐라고 하는 그런 논쟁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중집위원들 내에서 다양한 의견들이 지금 표출되고 있는 내용들을 기사화한 내용입니다. 이 기사를 쓴 분은 이 당시 편집실에 근무했던 이왕미 동지신데, 현재는 노동자 역사 자료실 한내에서 지금 연구활동과 역사 자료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미 22년 전의 이야기입니다만 여전히 비정규직 정규직화 문제는 주요한 쟁점으로 남아있고, 또 비정규직 보호법이니 또 정규직화를 위한 정책이니 하는 것들도 여전히 노동자 힘이 미약한 상황에서 지지부진한 상황이고, 비정규직은 계속 늘어나고 있는 그러한 현실입니다. 이상으로 신문기사로 보는 노동운동 이야기 136회째 6회째 정규직화냐, 비정규직 보장치 마련이냐 하는 쟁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